오늘 우리가 읽어야 할 말씀은 데살로니가 후서 1장입니다. 핵심 구절은 6절과 7절의 말씀입니다. 너희로 환난을 받게 하는 자들에게는 환난으로 갚으시고 환난을 받는 너희에게는 우리와 함께 안식으로 갚으시는 것이 하나님의 공의시니 주 예수께서 자기의 능력의 천사들과 함께 하늘로부터 불꽃 가운데 나타나실 때에. 아멘. 사도 바울이 믿음의 모범을 보여주고 있는 데살로니가 교회에 두 번째 편지를 보내면서 먼저 그들에게 감사를 표현합니다. 감사를 표현한 이유는 그들의 믿음이 크게 자라고 베푸는 사랑이 풍성하며 박해와 환난 가운데서도 인내하며 믿음을 지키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모습이 다른 교회들에게 여전히 믿음의 모범이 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바울은 이들이 당하고 있는 박해와 환난을 하나님 나라를 위한 고난이라고 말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성도들을 괴롭히는 사람들은 괴로움으로 갚아주실 것이고 괴로움을 당하는 데살로니가 교회는 안식으로 갚아주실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때가 되어 주님이 오시면 의로운 심판으로 잘잘못을 가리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기도합니다. 주님의 부르심에 합당한 성도들이 되게 해달라고, 주님의 능력으로 모든 선한 뜻과 믿음의 행위를 완성하게 해달라고, 이를 통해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으시고 데살로니가 교회의 성도들 또한 영광을 받게 해달라고 기도합니다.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도전합니다. 신앙생활의 핵심은 하나님의 부르심에 합당한 인생을 만들어가는 것이라고 도전합니다. 바로 하나님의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박해와 환난, 고난은 나의 인생을 정금같이 만들어주는 용광로와 같은 역할을 합니다. 그러므로 하나님 중심의 신앙은 어떤 경우에도 나를 성장하게 만들지만 나 중심의 신앙은 오히려 변질된 신앙으로 헛된 믿음의 길을 걷게 만듭니다. 오늘도 하나님 중심의 신앙으로 삶의 고난과 위기를 통해 나의 믿음을 단련시키고 더욱 성숙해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부르심에 합당한 믿음의 삶을 통해 더욱 성장하고 단단해지는 우리의 믿음이 되게 하여 주십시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한치골에서 보내드리는 새벽 편지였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건강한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